이제 휴가 가나?
뭐 끝났지 뭐. 오, 뭐 다.
여기 뭐야? 임대야 다?
원래 이게 서울시 건데 이거를 옛날에 임대를 했어요. 근데 그래서 서울시에서 나가라고 하고 이제 나가고 우리가 다시 하려고 소유권을 다시 행사하려고 하는데 이 사람들이 길길이 날뛰었지. 우리가 지금 30년 동안 여기서 장사를 했는데 그러면서 막 소유권 주장하고 지랄지랄 해가지고 결국 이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저걸 만들었어. 강남 터미널 지하 쇼핑몰 이걸.
주식회사?
만들고 난 다음에 이 소유권을 양도를 받았어. 이 회사로. 그리고 이 사람들이 이 주주가 됐어. 그래서 떼돈 번 거는 아니고 뭐 그런 식으로 됐어.